신박 동화 틀어줄 거죠?
에이, 된장, 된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박의 신명희.
신박의 박숙현입니다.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일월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한 장을 넘긴 이월이 시작되었네요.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잘 실천하고 계시는지요? 저는 새로운 계획을 세웠다는 것만으로도 저를 칭찬해주고 싶네요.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돌아온 신박동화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게스트 박찬숙님의 신청곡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세상을 향해 우리의 삶은 계속 되어져야 한다는 희망과 힐링의 메시지를 담고 있죠. 비티에스의 Life Goes On.
듣고 신박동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특별 게스트입니다. 대구문화예술회관 아카데미에서 연극을 함께 배우고 있는 동기들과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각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연극 아카데미에서 동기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여자 일을 맡은 박찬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그녀 역을 맡은 배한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긴장되시죠? 어떠세요? 좀 긴장이 되나요? 말로 해주시겠어요? <laughs> 고개를 끄덕이면 알 수가 없거든요.
네, 긴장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laughs>
그러면 잠시 쉬어가는 코너로 넌센스 퀴즈 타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
우후!
선물도 있나요?
아, 선물 특별히 있습니다. 오늘. 정답을 아시면 자기 이름을 외쳐주셔야 돼요. 그냥 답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우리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께서도 아시면 한번 맞춰보세요. 자, 첫 번째 퀴즈. 물고기의 반대말은?
박찬숙, 불고기?
네. 오, 딩동딩동. 네, 아주 쉽죠. 자, 두 번째로 갑니다. 학교 안에서 화를 내면?
배한연,
오, 네.
실내화 맞나요?
오, 아까 힌트를 봤더니 상당히 잘 맞추고 있습니다. <laughs> 자, 세 번째. 겨울에 상관없이 항상 피는 꽃은 뭘까요?
힌트 없나요?
아, 아시면서 이 정도는. 네.
박찬숙, 웃음꽃?
네. 오, 네네, 빙고, 빙고. 자, 네 번째입니다. 이건 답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청취자를 위한 특별한 문제입니다. 물건은 하나인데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르게 보이는 게 있습니다. 댓글 주십시오.
<laughs> 자, 어때요? 긴장이 좀 풀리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덕분에.
네, 정답을 맞추신 분께는 제가 마음의 선물을 아주 특별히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한연님, 좀 풀리셨어요, 긴장이?
네. 네, 풀렸습니다.
네, 그럼 신박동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십 분간의 단막극 코로나를 주제로 한 창작 신체극입니다. 코로나 시국에 일어날 법한 이야기를 라디오 버전으로 준비해보았지요. 외출 시에 필수로 하고 다니는 마스크를 가지고 연출을 하였기에 사용하는 모든 소품은 마스크를 가지고 하는구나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 같이 코로나 들어보실까요?
우! 무대에 조명이 들어오자 검정색 옷을 입은 여인들이 무대로 입장합니다. 무대 중앙에는 여인들 세 명이 뒤돌아서 있고 무대 오른쪽에는 나머지 한 명이 앉아서 티비를 보고 있습니다. 티비를 보던 그녀는 재미있는 것이 없는지 리모컨을 만지작 만지작 거리며 채널을 돌리고 있습니다. 아주 편안하고 여유로운 휴일인 것 같습니다.
띡, 띡. 아, 참. 뭐 재밌는 거 없나?
띠리리 띠리리.
여보세요?
이 팀장, 나 배과장인데 이번 주 일요일 등산 모임 알지?
네. 네, 과장님.
아침 다섯 시 출발이니까 늦지 않게 꼭 와.
네. 아, 진짜 가기 싫다.
뗄렐렐렐렐렐렐 뗄렐렐렐렐렐렐렐.
여보세요?
언니, 내 결혼 소식 들었지? 이번 일요일 오후 두 시 꼭 와야 해.
알았어. 아, 아, 짜증나. 여보세요?
애미다.
네, 어머니.
일요일 저녁 너희 증조 할아버지 제사 있는 거 알지? 친척들 다 모이는 자리니까 꼭 와야 한다.
네. 아, 짜증나. 편안한 휴일 다 망쳤네. 어떻게 된 게 하나같이 일요일날 다 걸리냐? 그것도 아침, 점심, 저녁에 나누어서 말이야. 등산 모임은 직장 상사라 가야 하고, 결혼식은 내가 받은 게 있으니까 또 돌려주러 가야 하고, 제사는 또 어쩔 수 없이 가야 되잖아.
그녀의 스트레스는 점점 쌓여가고 폭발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아, 정말 가기 싫다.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일요일 아침 등산 모임.
일요일 오후 두 시 결혼식.
일요일 저녁 제사.
등산.
결혼식.
제사.
등산.
결혼식.
제사.
등산.
결혼식.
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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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사.
스트레스!
아! 교통사고?
부릉 부릉.
빵빵빵.
운전 똑바로 못해! 집에 가서 솥뚜껑이나 운전해!
부릉부릉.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음주 단속입니다.
후 불어주세요. 후!
안 돼!
내리세요!
안 돼! 지금 걸리면 끝장이야! 안 돼!
그녀는 교통사고 장면을 상상하며 일요일 모든 행사에 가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 되겠지? 아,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아, 장례식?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어야, 어야.
어야 어야.
아이고, 아이고, 증조 할머니의 사촌 누나의 손녀분께서 이렇게 허망하게 가시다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지?
그녀는 장례식장도 생각해 보았지만 도무지 맞지 않는 핑계인 것 같아 그만두기로 하고 다시 티비를 봅니다. 그때 마침 코로나 긴급 속보를 보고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 확진자의 증가로 인하여 일상생활의 회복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 그래, 저거야!
그녀는 당장의 코로나 선별 진료소를 찾아갔습니다. 검사를 받기 위해 그녀도 차례를 기다리며 앞사람의 동태도 살피고 어떻게 하면 코로나에 걸릴 수 있을까 궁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앞사람이 겁이 났는지 뒤로 자꾸만 물러나자 뒷사람이 화를 내며 말을 합니다.
어머머머머머머, 어, 가까이 오지 마세요. 거리두기 몰라요?
어, 죄송합니다. 아니, 코로나 시국에 턱스크라니요.
어?
마스크나 똑바로 쓰세요.
어, 미안해요. 잘못 쓸 수도 있지. 어?
어머, 괜찮으세요?
어머머, 왜 이러세요?
어, 왜 이래요?
이제 검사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분.
이걸로 내 코를 후비적 후비적. 아, 네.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음성입니다.
어, <laughs> 자기야, 우리 결혼할 수 있겠어. 나 음성이래.
다음 분.
네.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네, 살살 해주세요.
네. 양성입니다.
어? 마스크도 잘 쓰고 다녔는데 양성이라니.
다음 분.
음성입니다.
뭐, 음성이라고? 아,
그녀는 음성이라는 말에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코로나에 걸리기 위해 양성 판정을 받은 앞사람을 뒤따라 다니기로 했습니다. 그 사람이 쓰고 다니던 마스크를 버리고 가버리자 그 마스크를 주워 몸에 비비기도 하고 손으로 만지기를 수십 번, 심하게는 껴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코로나에 걸렸을까요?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어, 배 팀장 왔구만.
네.
아, 올라갑세.
네.
하, 이야, 좋다. 야호! 이제 내려가야지.
네?
언니, 와줘서 고마워.
그래, 축하해.
고맙다고.
응?
봉투 봉투 열렸네.
아, 그래, 축의금 여기 있어.
아이, 뭘 이런 걸. 언니, 나 잘 살게.
어머니, 저 왔어요.
<laughs> 어, 그래 그래. 어서 오너라. 온다고 고생 많았지? <laughs> 제사 준비는 아, 내가 다 했다. 아, 나물도 무치고 고기도 삶고. 아유, 얼마나 힘들던지. 넌 그동안 뭐했냐? 넌 가서 상 차리고 정신도 차리고.
네, 어머니.
그렇게 그녀는 모든 모임에 가게 되었습니다. 모임에 참석한 사람들은 그녀로 인해 확진자가 되었고요. 그리고 그녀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 이야기 코로나 어떠셨나요? 다음은 배한연님의 신청곡
넬의 기억을 걷는 시간.
듣고 톡톡톡 신박동화에서 뵐게요.
톡톡톡 신박동화!
신박동화!
게스트와 잠깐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방송국 방문이 한연님은 처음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마- 네, 맞습니다.
맞나요? 네, 오늘 어떠셨어요?
아, 네. 뭐, 처음부터 계속 긴장하면서 지금, 네, 이렇게 마치게 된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라디오 방송국 처음 왔는데, 어, 신기한 경험, 네, 재밌는 경험을 한 것 같고, 기대 반, 걱정 반 하고 왔는데, 어, 일단 마치고 나니, 네, 후련합니다.
<laughs> 후련하시군요. 자, 찬숙님은 오늘이 두 번째라고 얘기 들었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네. 그 한 번의 경험치가 사람을 조금 용감하게 만들어준 거는 같아요.
음.
예.
아, 네.
또 우리 동기 한연님과 같이 해서 제가 조금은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에너지가 넘칩니다.
네.
<laughs> 아, 그러셨구나.
네.
자, 그러면 우리 식상한 질문 같겠지만 그래도 질문 한번 해볼게요.
네.
그 우리 연극은 어떻게 배우게 되셨는지 궁금한데요.
아, 네.
잠깐 들어볼까요? 자, 우리 찬숙님 어떻게 해서 배우시게 됐나요?
식상하군요. 네. <laughs> 아, 그, 제 삶이 너무나도 평온하고 규칙적인 제 삶이 어, 행복하기는 한데 엄청 재미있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서 이 고요한 리듬의 판을 흔들어 보고 싶었어요.
어,
연극을 통해서. 그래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아,
네네.
어, 정말 살짝 흔들리더라고요.
그러셨구나.
<laughs> 네.
그죠? 어.
<laughs>
<laughs> 살짝만 흔들리시기를. <laughs> 자,
음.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한현님은 어떻게 해서 배우시게 됐나요?
네, 저는 감정을 연기하는 배우들에 대한 그 막연한 동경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정말 우연히, 어, 좋은 기회에 연극을 배우게 돼서, 어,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네.
어,
이렇게 해서 같이 볼 수 있어서 저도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코로나 작품이요. 나오기까지 우여곡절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때 상황은 잠깐 들어볼게요.
음, 네네.
찬숙님.
그 다양한 직군의 사람들이 늦은 시간, 귀한 시간을 내어서 듣는 수업이었기에 예측 불가능한 상황들이 연출되기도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수강생들이 그 중도에 하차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 대본도 갑자기 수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고 그렇지만 훌륭한 연출 선생님과 우리 동기들의 그 찰떡 호흡으로 어, 잘 마무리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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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찰떡호흡.
음.
어, 대단하십니다.
네.
한현님 어떠셨어요?
네, 어, 발표회 전날에서야 이제 스토리가 완성됐고, 그래서 연습을 충분히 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무대에 올라서야 됐기 때문에, 어, 당일날 네, 우황청심원을 마시고 네, 약발로 <laughs> 잘 마쳤습니다.
음. 아, 약발로.
네.
어, 그래도 그렇게 하루 전에 완성이 되고 했다면 정말 걱정이 많이 되긴 했을 것 같아요. 약발도 필요하고.
네.
대단한 연출가님 궁금합니다. 누구시죠?
우리의 사랑 김명일 연출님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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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명일 연출님 사랑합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코로나 이 작품은요, 신체극으로 무대에서 신체를 많이 움직이면서 하셨는데요. 이게 라디오로 표현하기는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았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네, 맞, 네, 맞, 네, 맞습니다.
찬숙님, 네.
그, 제 무대에서 직접 보셨다면 다소 엉뚱하고 배꼽 빠질 만한 그런 웃음 코드가 장착되어진 신체극 맞습니다. 그래서 무대에서 보셨더라면 이런 걸 이렇게 마음으로 느끼면서 어, 아주 더 즐거우셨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조금은 아쉽습니다.
아, 지금 말씀하시면서도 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움직이고 있네요. 네.
자, 다음 한현님.
아, 네. 어, 오로지 목소리만으로 스토리와 감정을 전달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나름 집중한다고 했지만 어, 어떻게 지금 나타나, 아, 나왔을지 네, 조금 어, 궁금하네요.
아,
네.
음, 그렇군요.
그렇군요. 저도 신체극으로 이렇게 작은 발표회를 열었잖아요.
음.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은, 아, 살 빠지는 시간?
아, 이 시간이?
아니요. 일주일에 한 번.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우리가 모여서 신체극으로 연습할 때 몸을 많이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살 빠지는 시간, 다이어트 하는 시간, 강제 다이어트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어, 고마운 시간이었겠어요?
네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체력도 많이 길러지더라고요. <laughs> 신체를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어, 음,
그 저는 운동하기를 그닥 좋아하지는 않지만 자동적으로 운동도 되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추천해야 되겠군요.
네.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녹음한 후에 아쉬운 점이나 좋았던 점, 소감 한마디씩 들어볼게요. 우리 찬숙님.
저는 좋았던 점이 너무나도 커서 좋았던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 연극 아카데미에서의 그 귀한 인연이 오늘 이렇게 신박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자리까지 이어져서 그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행복했습니다.
음.
우리 신박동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다음 한현님.
화이팅! 네.
네, 아쉬운 점은 어, 처음이라서 많이 부족했다. 네, 그럴 것 같고요. 그리고 하지만 새로, 새로운 시도를 해봤다는 것, 어, 그것에 만족하고 어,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음, 처음이신데 잘하셨어요.
음, 음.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숙현님 얘기도 들어보고 싶거든요.
어떤 얘기가 궁금하신지?
어, 라디오 했을 때와 연극했을 때 그 비교라든지, 음, 뭐 여러 가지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또 그 다음 후기처럼 지금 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우리 연극을 할 때는 작은 발표이지만, 관객 없이 한 발표였지만, <laughs> 물론 몸으로 표현하고 얼굴 표정이나 말이나 언어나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사용하는 거라서 어떻게 보면 좀 더 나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많았다면 이 라디오라는 건 목소리만으로 나의 감정이나 언어 전달이나 정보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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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긴 하죠.
그래도 이 라디오라는 게 굉장히 듣는 이의 만족감을 줄 수 있을까? 내가 하는 말에 듣는 사람이 기뻐할까? 뭐 이런 걸 상상하다 보면 이 라디오라는 게 굉장히 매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마 조금이라도 공감하는 내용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마스크를 벗고 일상생활로 돌아갔으면 합니다. 최고의 방역은 손 씻기와 마스크라는 걸 잊지 마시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엠씨 박숙현의 신청곡 만화 주제곡인 코요태의 우리의 꿈 듣고 삼월에 뵐게요. 지금까지
신박의 신명희
신박의 박숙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